오늘 제가 공략할 종목은 한국선재입니다. 자, 복귀 기념으로 한국선재를 현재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사천삼백 원이 넘어가면은 round figure가 깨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사천삼백 원이 닿을 때까지 한국선재를 일단 관심 종목에 놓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천이백이십오 원 호가창이 꽉꽉 채워지면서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좋은, 하기 편리한 그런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죠. 지금 아무래도 여기서 이, 삼 퍼센트 더 올리려고 한다면은 쉬었다 가는 모양새가 나타나야 될 겁니다. 그리고 바닥 지지는 이 부분이 아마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사천이백사십 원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사천이백팔십 원 물량이 없습니다. 제가 코가 막혔어요. 그래서 발음이 셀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사 일 동안 누워 있었어요. 오늘 드디어 부활했습니다. 사천이백사십오, 사천이백오십. 자, 올라갑니다. 준비. 지금부터는 준비를 해야 돼요. 이 퍼센트 근접이잖아요. 준비를 하면서 round figure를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천이백구십오 원, 오천 주 round figure 없습니다. 사천삼백 round figure 발견되었죠. 사천삼백, 어, 빼버렸습니다. 사천삼백이 아니란 얘기예요. 조금만 더 지켜보겠습니다. 흐름은 좋습니다. 그러면은 사천삼백이 없으니까 사천삼백육십오 하면은, 어, 이 차 브이아이 노리고 있다란, 예, 그런 이제 예상이 되네요. 브이아이 앞두고 오 퍼센트까지는 보통 밀립니다. 그럼 사삼육공 정도, 사삼육공 정도에서 영 점 구육, 사천백팔십오, 사천팔십오까지 공방전 열어놓고 사천백팔십오, 사천백팔십오 신호물량 넣어놓겠습니다. 사천백팔십오부터 사천삼백칠십 원까지가 일단 제 생각으로는 폭이 나와요. 사천이백육십, 사천삼백에 물량이 있었다가 빼버렸습니다. 그러면은 한 일, 이 퍼센트 위에 사천삼백육십 원대 물량이 조금 더 있을 수가 있어요. 신호 물량 넣어 놓겠습니다. 오케이. 조금만 더 확인을, 확인을 했으면 좋겠네요. 사천삼백육십 원. 사삼육공부터 사삼칠공까지 물량 확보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 어, 이거는 이따가 따라 붙어야 돼요. 사천이백팔십 원부터 round figure 쭉 깔아놓고 위에다 물량 놓고 사천백팔십 원까지. 그럼 여기 단계를 갖다가 사천백팔십 원 올릴게요. 오, 조심.
물량. 자, 조금만 더 올려봐라. 조금만 더. 조금만 올리면 호가창에서 확보가 가능하니까 사천삼백 원 저거 아닐 거예요. 예, 저거 보고 따라 붙으면 안 됩니다. 저건 아닐 거고 사삼육공, 사삼칠공을 확인을 해야 돼요. 사천이백구십오 원에서 공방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뒤로 물량들 꽉꽉 채워놓고요. 자, 매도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상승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뭐 굳이 제가 이거 이렇게까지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제 마음속에 생각되고 있는 그런 계산들을 입으로 내뿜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사이오, 아, 밀리죠? 어디까지 밀릴지는 모르겠지만 사천백팔십 원은 못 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는 못 깰 거예요. 사천삼백칠십 원, 육십 원 물량만 보면은 사천백팔십 원 밑에까지 내려올 때 싹 잡아버려도 되거든요. 육십 원 없다. 칠십 원 없다. 어? 기다려보겠습니다. 사천 물건 없고. 어어어. 육오. 그럼 이게 진짠가? 하나. 자, 들어가는 속도 보면서 따라 붙을게요. 그러면 지금 아직 물량은 안 나왔어요. 사삼육오에 지금 비어있죠, 여기. 예, 여기 한번 노리겠습니다. 사삼육오. 아직 물량 없어요. 아, 사천삼백, 사천사백. 사천사백 조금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사천사백. 삼천, 사천삼백칠십 원 뚫었고, 조금만 더. 사천삼백사십, 만 이천 주. 아직, 아직. 이러다 밑으로 확 밀릴 수 있어요. 확정될 때까지 저는 기다려 보겠습니다. 물량이 아직 안 나왔어요. 오, 사천삼백구십 원에 만주. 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대기하겠습니다. 조금 더 대기. 타이밍이 중요해요, 타이밍. 예, 요렇게 쫄리다가 잘못 들어가면은 <laughs> 그냥 얻어 터지는 거예요. 그냥 얻어 터지는 거. 그렇게 안 되려면 끝까지 기다려야겠죠. 호가청이 가벼워지고 위가 뚫렸다 싶을 때. 자, 사천사백. 사천사백으로 올려주고 매수. 기다리겠습니다. 대기합니다. 계속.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사천사백삼십 원의 물량이 없어지면서 사천사백 원을 쭉 가져갈 겁니다. 일단 제 예상은 그래요. 제 예상은. 매수되었죠. 자, 이제부터 손절가가 위로 올라갑니다. 손절가가 이렇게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이제 한국선재 이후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준비된 소액투자 주식 초심자분들을 위한 연습매매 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을 보고 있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우리는 현재 소액투자 주식 초심자분들을 위한 연습매매, 단타매매 매도 준비하겠습니다. 매도. 자, 오늘 매수 타점 공부는 한국선재였습니다. 한국선재에서 단타매매 시범이 있었는데, 자, 차트 복귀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한국선재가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는가? 한국선재를 우리가 어떤 매매 기법으로 공략을 했을까요? 시장 결정가에 고가 돌파 개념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전고점 돌파 매매죠. 먼저 상한가를 찾는 것이 여러분 어렵습니까? 차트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 한국선재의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위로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타겟은 전고점이 종류별로 있겠죠. 전고점, 유일 전고점, 그 외에 추세 전환봉이라든가 전고점을 다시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캔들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초심자일 때는 상한가만 봐야 된다는 거죠. 상한가. 그 다음 실력이 늘면은 종목의 특성을 보고 유일 전고점 등을 공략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당장 돈만 바라고 매매를 하다 보면은 모든 캔들들이 다 돈으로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아무 캔들이나 찝어대기 시작할 겁니다. 이거 찝고 이거 찝고, 야, 주가가 여기 올라왔으니까 여기 찍어서 수익 내고, 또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요거 찍어서 수익 내고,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이것 찍어서 수익 내고, 여기까지 올랐으니까 여기 찍어서 수익 내고, 이런 식으로 돈을 쫓다 보면은 차트가 안 보여요. 내가 오늘 당장 얼마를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마음을 비우고 오직 한 번의 매매를 하더라도 정확하게 하겠다, 이렇게 이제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굉장히 쉽고 간단한 이야기인데 이걸 못 지켜요. 이걸. 이거 꼭 지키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한국선재는 어디겠어요? 삼, 이, 일, 전고점 여기 끝! 이러면 이제 수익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전고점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왜? 전고점 안에는 반드시 결정가가 있습니다. 절대값이 있습니다. 우리는 시장 결정가 매매였기 때문에 결정가가 반드시 필요하죠. 누군가에게 이 상한가를 보고 이 상한가를 만든 결정적인 주가, 그 가격을 찾아라고 하면은 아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볼 수가 없죠. 보는 방법을 모르는데 어떻게 찾습니까? 주식을 하려면은 주식 차트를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주식 차트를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러니까 일부가 계속 수익이 나고 차트를 못 보는 분들은 계속 손실이 나고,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제 운으로 한 달 좋았어요. 그럼 이제 더 골로 가는 겁니다. <laughs> 주식시장에서 운으로 수익이 나면은 그건 진짜 큰일 나거든요. 그 운에 다 베팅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한국선재는 무조건 여기여야 됩니다. 무조건 여기. 다른 곳은 절대 여러분들이 마킹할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화살표도 없습니다. 그래서 상한가는 아시다시피 아래에서 가장 먼저 발생한 상가가 가장 좋은 상한가다. 그랬을 때 우리는 고가 돌파로 이 한국선재를 타격합니다. 한국선재의 가격이 참 애매했죠. 여러분들 속임수가 나올 수도 있었는데 지금 제가 줄 그은 사천이백구십 원부터 사천이백오십 원까지 그 라인대를 무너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저는 한 번, 두 번 이렇게 이제 수익이 났는데 여기서 이제 속임수가 있었어요. 여기 거래량을 늘려버린 겁니다. 호가창을 봤을 때 사천사백과 사천삼백 원에 가장 돋보이는 물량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하나로 뭉쳐 있으면 이만 주인데 얘네들이 이걸 나눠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만 주라고 사천 원에 이만 주라면 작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펌핑 시킵니다. 펌핑, 펌핑. 계속 옆으로 늘려가면서 펌핑. 상당히 어렵죠, 사실은. 예. 그리고 거래량도 이거 한번 보십시오. 요 정도 거래량이면은 우리가 오전장에 딱 시작하고 한 방에 빵 터져주면 좋잖아요. 근데 이거 쭉 늘린 겁니다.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거든요. 한 방에 몰아서 만약 터졌으면 시원하게 상한가까지 쏘았을 거예요. 그런데 분포돼 버렸죠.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 하더라도 핵심적으로 폭발적인 주가를 만들기 위한 거래량은 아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우리의 주가는 사천사백 원과 사천삼백 원에 만들어지면서 그 중간값이 가장 핵심적인 주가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제 제 평균 가격을 보면 높죠. 예, 상당히 높았는데 원래라면은 이 평균 가격은 훨씬 더 훨씬 더 아래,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폭도 훨씬 더 컸어야 되겠죠. 전고점은 항상 아래에서 가장 첫 번째 나오는 애들, 요런 애들이 가장 좋다라는 거 절대 까먹지 말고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전고점을 확실하게 찾게 되면은, 제가 이 주 전인가요? 이 주 전에 한 달에 절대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일 년 동안 정말 한 달이라도 수익권 계좌를 가져본 적이 없는 분, 정말 나는 주식 초보다 정말 주식을 너무 못한다라고 하시는 분 <laughs> 연락 달라고 제가 했어요. 그래서 연락이 오셨죠. 그리고 교육이 끝났습니다. 오월달 승률이 와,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시장 결정가로 하고 계신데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 욕심 부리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상한가 가장 좋은 전고점만 찾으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은 매수 타점 위주로 보십시오. 저는 내일 이제 이 매매 기법을 배우기 위해서 여수에서 구독자님이 또 광명으로 오십니다. 여수 회원님 만나서 시장 결정가 지금 이 단타매매에 대해서 잘 알려드리고 또 잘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님들, 단타 매매가 잘 안된다, 매매가 잘 안된다 하시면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너무너무 이게 오랜 시간 스트레스가 축적이 되면은 뭐 실력도 뭐 늘지 않을 뿐더러 안 좋습니다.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빠른 길은 배워서 하는 거예요. 배워서 하는 거. 자, 구독자님들 향해서 제가 또 많은 정보와 또 교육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공부해서 수익을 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